이 축제로 인해 수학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행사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드릴 거예요, 드릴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엎어서 어, 같이 다.
엄마, 나 일 등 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남에서 진행된 플레이써밋 수학 자신감 축제에 왔어요. 먼저 사회자 일동 선생님이 진행하는 간담회를 했어요. 수학을 잘하는 방법과 서밋에 대해 설명해 주셨는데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내가 모르는 거 그냥 넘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모르면 알고 넘어가야 돼요. 수학을 해요. 그래서 힘든 거예요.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앞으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오엑스 퀴즈 시간이에요. 수학만 공부하는 줄 알았는데 친구들이랑 상식 문제로 오엑스 퀴즈도 하니까 더 재밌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지금 친구들이 모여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요. 바로 조별 퀴즈 시간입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속담처럼 친구들과 함께 문제를 푸니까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었어요.
정답판 들어주세요. 삼 조 정답입니다. 삼 조. 자, 우리 삼 조 조장님 혹시 설명하실 수 있어요?
정답을 맞힌 조장이 나와서 문제풀이도 해주었는데요. 너무 멋졌어요.
삼십육 더해가지고 삼십육 하고 그 다음에 이에서 삼십팔.
이번에는 엄마 아빠도 함께하는 학부모 퀴즈 시간이에요.
아, 네, 잘 푸셔요. 아, 네, 아버님이 힘을 얻으셨습니다. 자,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바로 정답을 말씀해 주시죠. 정답은 사백 정답입니다.
아쉽지만 벌써 마지막 시상식 시간이에요. 오늘의 일 등조는 과연 몇 조일까요?
자, 일 등은 칠 조입니다.
일 등한 칠 조는 선물도 받았어요. 축하합니다.
수학자신감 화이팅! 자, 오늘
제 친구들의 소감을 들어보세요.
처음에는 좀 떨렸거든요. 그런데 점차 하면서 좀 자신감이 생기고 그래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오엑스 퀴즈 할 때는 일 라운드에 떨어져가지고 좀 아쉽긴 했지만 조별 활동을 할 때 일 등해서 지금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행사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별 기대는 안 했는데 아주 재밌네요. 엄마, 나 방송 탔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오기 싫었는데 오니까 막상 재밌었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문제 풀고 같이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늘 문상 받아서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여는데 참가상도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아, 친구들이랑 다 같이 모여가지고 문제 푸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어. 보상이 참 맛있네요.
오늘 처음 와보는 건데도 잘 적응해서 재밌었어요. 어, 조장이 잘 이끌어줘서 좋았고 앞으로도 재밌는 행사 많이 해주세요.
수학을 잘 못해서 걱정이었는데 이 축제로 인해 수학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축제에서 선생님이 수학을 잘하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것도 실전에서 많이 써먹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선생님들의 소감을 들어보세요.
조금 걱정을 하긴 했는데 뭐 너무 아이들이 좋아하고 이러니까 너무 사랑스럽고, 특히 뒤에 계신 학부모님들이 이렇게 흐뭇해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음. 행사 개최 정말 잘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우리 선생님들하고 아이들이 만나면 서로 성장해가는 과정들이 있는데 그게 조금 더 빛날 거라 이런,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이렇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이런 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너무 뿌듯하고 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음. 음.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행사가 없다 보니까 잘 알려지지 않아서 처음에는 접수 인원이 없다가 나중에는 폭발적인 인원이 접수를 해주셔가지고 못 오게 되는 친구들도 생겨서 아쉬운 마음이 컸습니다.
음. 네. 음. 오. 음. 음.
써밋 수학에 대해서 이렇게 어머니들은 자세히 잘 모르시는데 설명을 해주시다 보니까 뭐 개념 노트라든지 아니면 오답 노트라든지 이런 부분을 설명해 주셔서 어머니들도 네, 만족도가 높으셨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너무너무 우리 아이들한테 필요하고 선생님도 너무 설레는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우리 아이들이 어, 수학을 앉아서 하는 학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여서 다른 친구들이랑 아, 이렇게 활동하면서도 놀이로 수학을 즐길 수 있는 수학이 어, 이렇게 재밌는 학습이구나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써밋 수학이.
이번에는 엄마 아빠들의 소감입니다.
아이들이 재미있어하고 웃고 떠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똑같이 웃을 일이 없는데 <laughs> 마음껏 웃고 있습니다, 지금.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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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laughs>
분위기 자유롭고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분위기 조성돼서 너무 조, 재밌었어요.
음.
같이 의논하면서 풀고 즐거웠습니다.
아, 그러면서.
<laughs>
어.
눈높이 행사 있고 이러면은 같이 가려고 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음. 음.
처음 시작할 적에 이제 수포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아까 딱 십오 분 정도 강사님께서 하신 말씀을 조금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어. 오. 어. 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